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 대신 기도해드릴게요.
조심하게. 강력한 벼락의 힘이여, 솟아라. 나를 위해 쓰도록 하지.
복면 지옥에 빠져라. 신비한 모습으로
함께하죠. 나타나라. 모든 악을 없애소서.
극한의 한 어둠을 거두리. 신비한 모습으로
일심동체 노을을 응답하라. 평화의 세상이여. 아? 별빛의 광채.
협동작전 번개의 극치를 보여주마. 나를 위해 쓰도록 하지.
저승으로 타락하라.
함께하죠. 비늘의 섬광. 섬광.
서리처럼 산개하라. 신비한 모습으로
일심동체 모든 악을 없애소서. 야, 자, 악의 파멸.
협동작전 과거의 영광이여, 다시 빛나라. 나를 위해 쓰도록 하지.
생사의 저승으로 타락하라.
함께하죠. 선의의 그림자, 용을 타고.
새로운 영감. 함께하죠. 모든 악을 없애소서. 선의의 그림자, 비늘의 성광. 아, 핫 끝내겠어요.
협동작전. 과거의 영광이여, 다시 빛나라. 징 나를 위해 쓰도록 하지.
함께 들어가시죠. 야, 어? 그림의 경지.
색다르게.
일심동체. 용을 타고 별빛의 광채.
협동작전. 천둥의 팬텀. 흥. 나를 위해 번개의 극치를 보여주마. 음, 일순의 번개.
어? 새로운 영감. 색다르게 함께하죠. 나타나라. 비늘의 성광. 유령의 광휘. 자, 악의 파멸.
협동작전. 나를 위해 쓰도록 하지. 징벌의 진뢰.
함께 들어가시죠. 함께 들어가시죠.